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2월 14일 2025년 정부 업무보고 대응 전략회의를 열어 정부의 주요 정책 방향에 맞춰 도의 핵심 과제를 정리하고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행정부지사와 실국장이 참석해 전략적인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번 정부 업무보고는 국정 운영의 공백을 최소화하고 국민 생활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경제 활성화, 취약계층 보호, 민생 안정 및 미래 성장 동력 강화, 안전한 사회 조성, 외교 안보 대응 등 5개 분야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 도와 밀접하게 연계된 정부 정책으로는 반도체, 바이오, 수소, 미래차, 푸드테크 등 첨단 산업 육성, 지역경제 회복 지원, 기회발전특구 및 연구개발특구 조성을 통한 투자 활성화, 그리고 고속철도 및 도로망 확충 등이 포함됐습니다. 특히 반도체 K-소재, 부품 생산 거점 조성, 지역기술 혁신 허브 운영, 스마트 농업 전환 및 농업 기반 첨단 산업 육성, 용문에서 홍천 광역철도 조기 착공 등을 정부 정책과 연계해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여중협 강원특별자치도 행정부지사는 오늘 논의된 사업뿐만 아니라 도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추가적인 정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해야 한다며 중앙부처와 협력해 2026년 국비 확보와 도의 주요 현안이 정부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대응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